손주들아, 할머니 참외밭에 왔다. 참외 좀 봐. 와, 저번에 초록색이었던 게 노란색이 됐지? 자, 옆으로 와보자. 야, 여기 봐. 여기도 초록색이 조금씩 익어간다. 여기도 한 가족인가 봐. 여긴 네 가족이다. 여기를 볼까? 와, 여기는 대가족인가 봐. 할머니, 할아버지, 엄마, 아버지, 고모도 있고 삼촌도 있고 우리 애기들도 있고 손주도 있고 다 있네. 자, 여기 좀 봐. 여기도 또 애기가 있다. 그치? 여기는 이제 애기를 막 낳은 애기인가 봐. 재밌지? 자, 빨리 익어가라. 우리 애기들 먹게 노란 거 익었을까? 한번 따볼까? 노란 거 한번 따볼까? 어느 참외가 익었을까? 노란색이 어떤 걸까? 요거 한번 따보자. 요거 좀 봐봐. 요게 애기가 엄마 탯줄에 달려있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거기서 영양분을 먹고 자라는 거야. 한번 따보자. 자, 너 이제 딸 때가 됐어. 자, 여기를 잡고 요렇게 해서, 요렇게 해서. 자, 떨어지자. 으쌰, 안 따지니? 으쌰, 땄다. 야, 맛있게 익었겠다. 그치? 이거 가서 맛있게 먹자. 오늘은 할머니 참외 농사일기 끝.